제가 와우 자체를 이제 군단 때 첫 번째 레이드 한 번 하고 접고 이제 지금 시작했거든요.
네. 네. 아, 군단 때 접었다가 지금 이제 어둠 땅에 복귀하신 거예요?
네네.
투기장은 계속 하셨던 거예요, 군단 때?
그냥 군단 때는 이제 그냥 전장 몇 번 해봤고,
아, 거의 안 한 거네.
네, PVP 자체도 이번에 사실 저번 주에 거의
어, 일주일 되신 거예요, 그러면?
한 2주 정도 됐고,
아, 2주? 어때요? 피부, 저희 뭐 힘든 애로사항 같은 걸 얘기해 보세요.
일단 그러니까 조합이 이제 얘기가 많아가지고 그걸 좀 조합을 보면서 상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대처법을 모른다.
네네, 그쵸.
뭐가 제일 어려우세요? 특히.
일단 그러니까 승률 자체는 그러니까 도법 상대로 승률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아, 도법 상대로?
근데 뭐 어떻게 잡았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내가 왜 잡혔는지 모르겠다고? 오케이.
죽으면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일단 발화 키면 죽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발화 때는 피하는데
네.
발화 피하고 때리다 보면 이길 때도 있고 뭐 갑자기 도적이 갑자기 난리 부르스 치면 난 죽어 있고
그럼 조합은 뭘로 해보셨어요? 조합을. 애들 펫 많이 났을 때 칼폭 놓으면 펫들이 죽나?
그 정도로 일단 한번 도망가 보겠습니다.
모르겠네. 어. 일단 사제 가요. 망설이지 말고 가요. 오케이, 좋아요. 내려와요, 내려가, 내려가. 요 처음에 내가 살려줄게. 일단 밀어봐. 휩쓸기. 오케이. 계속 밀어봐.
아,
사제 가는 거 아니었어요, 우리?
얘가 끌어당겨가지고 도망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고 어치 끊고 정배는 튕겨내고
눈뽕 해봐죠. 사제 계속 가세요.
어치 끊고
발푸는 장판.
살짝 샌들.
가시 드리고. 사제 죽여버리세요. 고위험이라 생각하고.
발포는 장판. 휩쓸기 있어요. 우리 휩쓸기 있다. 휩쓸기 있어요.
네.
주반? 그건 주반 하시고.
주반.
주반 좋아요. 나이스예요.
거치 끊고 샌들 샌들 샌들.
샌딜 좋아요. 우르솔까지. 괜찮아. 만피대, 만피대. 약간 드리블 쳐도 되고 샌딜 해도 되고. 콩땀은 주고 눈뽕까지. 가시까지. 휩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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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휩쓸기.
회계 끊고
해지. 휩쓸기.
거치 끊고
휩쓸기.
잘하면 아이고 이거 그냥
힐 받아, 힐 받아, 이번에.
이거 나오면 돌진 받고
예. 오케이. 휩쓸기 좋아요. 장판, 발포는 장판이에요.
거치 끊고 거치를 안 끄네.
이감 항상 넣어주시고, 대포목. 영절 해제할게.
조금 살짝 샌들.
오케이. 좋아요. 이번에 가시까지 넣어드렸어요. 거기 우르솔까지 깔아놨고, 발포는 장판까지.
쓰레기 오면 살짝 샌들 갈게요.
오케이. M 잘 말리고 있어요. 좋아요.
이거 잡아도 되겠는데?
오케이. 한각 한번 잡아야 되겠네.
거치 끊고
오케이. 시야 한번 주시고.
네, 일단은 제가
괜찮아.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대포목 한번 주고, 껍질까지. 주반?
아이고.
됐나?
제가 주반이 쿨이라 가지고
괜찮아요. 껍질 줬어요. 눈뽕? 아니, 공포 괜찮아요?
잠깐만 이감 한번 걸어주고
우리 휩쓸기 있네. 이쪽으로 끌고 가줄게요. 영절 빠진 거거든.
샌들 들어갈게요.
오케이, 영절. 자, 휩쓸기 써. 그냥 갈아버려, 갈아버려, 갈아버려. 나 여기까지 왔어, 그냥. 다 갈아, 갈아. 갈아! 믹서기, 믹서기. 믹서기.
거치 끊고
눈뽕까지.
가만 가만
근데 어치 끊는 거보다 신성결 끊는 게 더 좋은데?
회계요?
예, 회계 끊는 게 더 좋은데? 그래야지 M 효율이 안 좋아지거든요. 어치 쓰면은 M 엄청 빨리 달아서.
제 집 한번 쓸게요.
어치를 끊지 말고 일단 가세요. 가세요. 대뽀모.
쟤한테 이거 한번 날렸습니다. 폭망.
거의 다 왔거든? 거의 다 왔어요. 좀만 더 하면 돼.
장비분해 한번.
가시 드렸고.
장비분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죽기 아래로 떨굴게요.
그만 날리고.
갈아버리세요. 어치를 자르면은 신성계열이 M 효율이 좋아가지고.
회계는 폭망으로.
회계 좋아요.
이거 잡았다.
화이팅. 나이스. 잘하셨어요. 나이스. 좋았어요. 과식에 대한 이런 건 있었는데 막 식욕이 막 정말 막 맛있는 음식이 뭐가 있는지 잘 몰라요.
찾았다.
뭐가요? 아, 나 절됐어. 이런 미친. 위협, 위협, 위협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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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부터. 아, 위협이 좀 느리다. 법사 강타까지. 화신. 여기 오르솔. 도적 도트. 눈뽕. 생명이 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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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써. 실명.
폭망, 폭망.
아하. 콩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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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따, 뽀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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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목까지, 뽀목까지. 놓치지 말자. 눈뽕. 씨. 아니, 이거 리셋이 너무 잘 돼. 지금 도복의 가장 큰 문제는 어디서 먹고, 저기, 씨. 거기 차였거든, 차였거든?
풀급가, 풀급가. 장비 분해하고 그냥 바로 그냥
도적 강타까지 줄게. 도적 강타까지 보냈어.
또 안치.
나이스. 아, 끝내자. 아, 씨. 끝냅시다. 고생하셨습니다.
글룸님이야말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뭐 맨날 하는 게 이건데요. <laughs> 맨날 하는 거라 괜찮아요. <laughs> 좋은 힐러 만나시길
정말 네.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잘 배우고 갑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잘 배우신 것 같아요. 근데 뭐 잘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힐러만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피드백 되시는 분 만나시면은 제가 볼 때는 이번 시즌에 결투사 찍고도 남을 것 같은데 일단 반응 속도도 되게 좋아 보이시고 좋은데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제가 네, 들어가세요.
굴림도 새해 복 많이.
제가 웬만하면 칭찬 잘 안 하잖아요. 아시잖아요. 네, 잘 하시는데.
이거 혹시 제가 고위험식 100% 칭찬 신청한 거 아니죠?
네. 네, 아니었어요. 고위험식 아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위험 아니었습니다. 제 방식이었습니다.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설마 고위험식이었을까?
가겠습니다.
아, 그런 가식적인 방송 아니었습니다. 사실 고위험식 스타일은 약간 가식적이죠. <laughs> 글룸스터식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네, 진짜 가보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laughs> 네.